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 상지청소년인문학아카데미 판데믹 시대 폰으로 문화의 주인공 되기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휴대폰이 우리의 생활 습관을 망치거나 혹은 학업 능력을 저하시키는 나쁜 물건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웹툰을 중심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판데믹 시대에 비대면 문화 활동의 중요한 수단으로 휴대폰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웹툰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웹툰 좋아하시나요? 네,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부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웹툰 작가님들의 팬이기도 한데요. 웹툰이라는 용어는 사실 굉장히 익숙한 것처럼 보이지만 신조어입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단어라는 뜻이죠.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에 웹툰이라는 용어가 출현해서 확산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유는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을 아이엠에프 사태를 웹툰 출현의 중요한 사회, 경제, 문화적인 요인으로 들 수 있습니다. 경제나 혹은 사회적인 조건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전까지 인쇄 만화 혹은 인쇄 매체의 만화를 발표하거나 혹은 게재하고 있던 혹은 단행본으로 출간하고 있던 작가님들이 경제 위기로 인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또 많은 만화 작가 지망생 분들이 실제로 그러한 창작 활동을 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작가님들이 그리고 예비 작가님들이 그때 창작 활동을 포기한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우리가 만화를 그리고 싶은 욕망, 그죠? 그 창작에 대한 욕망은 버릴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또한 만화를 보고 싶은 선생님처럼 기대하고 있는 독자들의 마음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 만화를 생산하는 작가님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새롭게 등장한 인터넷이라는 공간에 특히 블로그와 홈페이지에 개인 작품을 연재하거나 발표하기 시작한 것이죠. 대표적으로 강풀 작가님의 블로그를 예로 들 수가 있는데요. 그 작품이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주면서 인터넷 매체를 기반으로 하는 디지털 콘텐츠로서의 만화, 즉 웹툰이 생산, 유통, 소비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웹툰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포털 사이트에 웹툰 코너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웹툰의 생산과 유통과 소비 혹은 창작과 전달과 향유가 매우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가 이렇게 모바일 플랫폼에서 웹툰을 편리하고 쉽고 재미있게 향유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웹툰의 출현 배경은 사회, 경제, 문화적인 요인과 함께 기술의 발전이 함께 어우러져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러한 변화 과정 속에서 새로운 장르와 표현 형식을 실험해낸 좋은 작가님들이 바로 웹툰이라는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주도적으로 창작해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웹툰이라는 신조어의 출현 배경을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죠?
웹툰에서 웹은 바로 인터넷 기술 혹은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에 따른 매체적 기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웹툰에서 툰은 카툰의 줄임말이죠. 번역하면 만화가 됩니다. 그렇다면 웹툰이라는 것은 웹 플러스 카툰, 웹이라는 매체 환경을 기반으로 해서 생산, 유통, 소비 혹은 창작, 전달, 향유되는 하나의 새로운 디지털 콘텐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새로운 디지털 플랫폼에서 생산되고 향유되는 이 웹툰이라는 새로운 콘텐츠는 혹은 새로운 표현 양식은 혹은 새로운 만화적인 양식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한 개의 작품을 예로 들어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김계란 작가님의 공복의 저녁 식사라는 작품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아마 청소년 여러분들께서도 즐겨 감상한 작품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굉장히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지만 특히 이 작품을 꼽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실제로 생활하고 있는 고등학교를 무대로 한 작품이고요. 두 번째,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서로가 서로의 마음의 지지대가 되어 힘을 주는 그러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공복의 저녁 식사라는 작품의 주제의식과 표현 형식을 이야기하기에 앞서 작가님의 이름에 담겨있는 의미를 함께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작가님 이름이 뭐라 그랬죠? 네, 바로 김계란 작가님이죠. 김계란. 아, 이름만 들어도 뭔가 마음이 훈훈해지지 않나요? 아닌가요? 선생님은 그런데 왜 그런가 하면 선생님이 아침을 잘 안 먹거든요. 그러면 어머니께서 항상 걱정이 되셔서 형준아, 이 삶은 계란 두 개 들고 가면서 버스에서 먹어, 혹은 쉬는 시간에 먹어, 이렇게 하면서 꼭 챙겨주셨어요. 오전 열 시쯤 지나면 허기가 지는데 그 계란을 먹고 나면 완전하게 배가 부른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허기가 달래지더라고요.
마치 어머니께서 챙겨주신 계란과 같이 김계란 작가님의 작품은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독자들의 허기진 마음을 잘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실제로 공복의 저녁 식사라는 이 작품의 주제의식도 그것과 무관하지 않은데요. 바로 주인공 공복희와 손민주의 새로운 관계 만들기를 통해서 그러한 외로움과 마음의 결여를 채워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 더 우리가 이야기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작품의 주제 표현 형식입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의 이름이 바로 공복희입니다. 이 공복희는 서사 분석 방식 중에 명명법이라는 것을 활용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바로 이름에 주제의식을 담는 방식입니다. 공복희라는 친구는 중학교 때부터 굉장히 외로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와서는 새롭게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즐겁게 지내고 싶어하는 친구죠. 그런데 아무리 잘 나가고 공부 잘한다는 친구들을 만나도 그 외로움이 해소되지가 않습니다. 그때 나타난 친구가 다른 주인공인 바로 손민주라는 친구입니다. 손민주라는 친구는 별명이 손만두이거든요. 만두, 생각해보면 어떻나요? 겉보기에는 화려하지 않죠. 하지만 그 따끈한 만두의 속을 열어보면 어때요? 모락모락 따끈한 만두 속이 꽉 차있죠. 그래서 이 손민주, 즉 손만두라는 친구를 만났을 때 공복희라는 인물은 그러한 외로움을 해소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공복희라는 이름의 명명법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공복 플러스 희입니다. 공복 플러스 희. 자막 나가고 있죠? 네. 이 공복 상태, 이 마음의 외로움을 희, 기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겉이 화려한 친구, 아니고 바로 속이 꽉 찬 따뜻하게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친구라는 뜻이겠죠. 좀 재밌게 얘기를 하자면 손민주의 별명이 뭐라고요? 손만두. 겉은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속이 따뜻한 그러한 친구가 정말로 우리를 구원하는 바로 구원의 메신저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두 중에서도 무슨 만두? 손만두. 얼마나 정성이 많이 있을까요? 자, 이걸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어떻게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관계를 만들고 개인의 심리적 허기를 치유할 수 있을지 알 수 있겠죠. 겉이 화려하거나 혹은 멋진 것도 중요하겠지만 정말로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따뜻한 속이 꽉 찬 그런 친구를 한 명만 우리가 만날 수 있다면 조금은 힘들고 어려운 학창시절 그리고 공부 환경이겠지만 우리가 견딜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조금은 웃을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그런 친구, 손민주 같은 친구를 꼭 한 명씩 만드는 그런 여름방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디지털 플랫폼에서 창작되고 향유되는 웹툰이라는 콘텐츠는 우리가 모바일, 즉 휴대폰으로 아주 쉽게 즐길 수 있는 스낵형 콘텐츠입니다. 스낵형 콘텐츠 말이 어렵나요? 과자 먹듯이 편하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콘텐츠라는 뜻이죠. 이와 같이 휴대폰의 모바일 플랫폼을 활용하여 얼마든지 우리에게 필요한 문화적인 자원을 웹툰 콘텐츠를 통해서 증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휴대폰을 통해 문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웹소설을 중심으로 하여 판데믹 시대 폰으로 문화의 주인공 되기 삼 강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